전남이 권사님의 모친께서 어제 새벽에 소천하셨습니다. 오늘 11시 30분에 위로 예배를 드립니다. 위로 예배 장소는 광주 그린 문화원이고 교회 출발 시간은 9시 50분입니다. 유가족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잠언 18장 1절에서 12절 말씀은 참 다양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은 이것들이 무슨 내용으로 그리고 어떻게 얽혔는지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잠언 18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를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자신의 이기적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공동체를 떠나고 있는 미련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오늘 본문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아멘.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 그 사람은 공동체에서 스스로 분리된 자를 뜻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은 집단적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를 스스로 떠나는 자들을 반사회적 행동으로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진짜 더 큰 문제는 이들이 공동체를 떠난 이유가 바로 자기 소욕, 다시 말해서 개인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라는 거죠. 이들의 특징은 참 지혜를 배척하고 공동체에 속해 살면서 배우게 되는 지혜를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을 향해서 2절에서는 미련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3절에서는 이들을 악한 자로 묘사하면서 이들은 결국 멸시와 수치 그리고 능욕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당하고 있는 멸시, 수치, 능욕, 이러한 단어는 단어만 다를 뿐이지 결국 심판을 당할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심판을 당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단순히 공동체를 떠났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참 지혜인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멀리하고 개인의 욕망을 쫓아 살아가는 잘못된 삶을 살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들을 향해 미련하다, 악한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잘못된 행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개인의 욕망과 욕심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미련한 자, 악한 자라고 칭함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칭함을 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 지혜를 통해 지혜 있는 자, 착하고 충성된 자라고 칭함을 받는 우리 귀한 영가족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4절 말씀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 한번 읽어볼까요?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아멘. 1절에서 3절에서는 악한 자, 미련한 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면 4절에서는 명철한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언 기자는 명철한 사람의 말을 깊은 물과 솟구쳐 흐르는 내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명철한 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깊이 솟구쳐 끊임없이 흐르는 내가 되어서 마을이나 공동체의 생명을 공급하는 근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가 이 생명의 근원이 되는 샘에 가까이 나아가 충분히 마실 수 있는 것이죠. 이 샘을 마심으로 인하여서 목마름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생명을 살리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명철한 자, 지혜자가 갖는 말의 힘이라는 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와는 반대로 미련한 자의 말은 어떠합니까? 오늘 본문 6절에서 7절 말씀을 보니까 다툼을 일으키고 매를 스스로 자청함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몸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게 됨으로 인해 결국 육체적 멸망을 당할 뿐만 아니라 그 입술이 영혼의 그물이 되어서 그 그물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결국엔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나 자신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가정과 공동체, 그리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곳에서 끊임없이 샘솟아 흐르는 내가 되어서 목마름을 해결하고 생명을 살리는 지혜로운 자, 명철한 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8절과 9절에는 각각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한 사람은 남을 험담하는 것을 즐겨하는 자이고 다른 한 사람은 게으른 자입니다. 다른 사람을 험담할 때는 그때는 기쁘고 즐거울지는 몰라도 결국엔 그 험담이 자신의 안으로 들어와서 결국 그 험담으로 인해 죽게 되는 미련한 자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9절에 나와 있는 게으른 자 또한 자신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어떠한 일도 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의 토대가 파괴되고 결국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까지도 피해를 주는 미련한 사람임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게으른 자는 단순히 자신의 일을 하지 않고 게으름을 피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게으른 자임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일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일에 관하여 예수님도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으름을 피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것이고 성경은 이러한 사람에 대해서 미련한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 8절과 9절에서 나타나고 있는 다른 사람을 험담하는 사람, 그리고 게으른 사람, 이 모두는 미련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언 기자는 10절과 11절 견고한 망대와 견고한 성에 대한 비유를 하면서 12절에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10절, 11절, 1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10절에 나와 있는 이름, 이 말씀은 단순한 호칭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은 하나님 존재 그 자체와 하나님의 속성이신 전능하심, 무소부재하심, 신실하심, 영원하심 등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은 단순히 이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는 견고한 망대이며 의인은 그곳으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을 수 있는 곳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의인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모든 것으로부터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에 대해 잠언의 기자는 지혜로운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와는 반대로 미련한 사람이 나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부자입니다. 그는 자기 재물을 견고한 성으로 높은 성벽으로 여깁니다. 여기서 부자는 단순히 돈을, 물질을 많이 가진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돈이 많든지 적든지, 자신의 힘이 있든지 없든지, 자신의 지혜가 많든지 적든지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우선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스스로 쌓아 올린 것들이 자신의 성이 되어서 성벽이 되어서 자신을 굳건하게 지켜줄 것이라고 착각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는 1절에 나와 있는 스스로 갈라져 나온 자와 같은 사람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온 미련한 사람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데, 미련한 사람에 대한 특징은 모두가 자기 중심적이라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고 자신이 쌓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이들은 자기 자신을 멸망의 길로 이끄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혜로운 자의 삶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거룩하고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오늘 결론을 12절 말씀을 통해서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는 앞에서 이야기하는 미련한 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겸손한 자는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지혜로운 자, 명철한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고 나눈 말씀을 기억하면서 미련하여 멸망의 길을 걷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한없는 은혜를 누리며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나누어주고 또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며 우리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잠언 말씀을 통하여서 지혜 있는 자, 명철한 자의 삶과 미련한 자와 악한 자의 삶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이 잠언 말씀을 기억하면서 악한 자, 미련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지혜로운 자의 삶을 그리고 명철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끊임없이 깊은 곳에서 샘솟는 그 우물이 되어서, 그리고 그 우물이 끊이지 아니하여서 계속해서 흐르는 마르지 않는 시내가 되어서 내가 있는 곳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공동체가, 그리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을 공급하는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진원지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의 영향력이 이 세상 가운데에서 거룩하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악한 자의 모습, 미련한 자의 모습은 버리고 제하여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 마음, 우리의 행동 모든 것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동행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